자, 국유재산법에 사용허가란 행정재산을 국가 외의 자가 일정 기간 유상이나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을 말한다 그랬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토지의 가치를 분석하고 인허가 문제 또는 맹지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사례 공부만으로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제가 쓴 부동산 공법 무작정 따라하기, 맹지탈출 노하우 건축과 도로, 현황도로 책을 공부하여 인허가 및 맹지에 대한 기본 개념을 이해하고 다시 동영상을 들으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동영상에 대한 질문, 제 책에 대한 질문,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 상담은 저희 디디알 부동산연구원 네이버 카페로 해주시고, 다만 분석 문서가 필요하거나 허가권자 불허 보완에 대해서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므로 유료 상담을 신청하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멤버십에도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디디알 부동산연구원의 서영창입니다. 이번 사례는 국유인 도로를 특정인이 사용 허가를 받아 확 포장한 경우 특정인만 사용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국유인 도로를 사용 허가를 받으려면 국유재산법을 따라서 허가청은 사용허가를 할 수 있고, 또 허가를 받은 즉 수허가자는 개발행위 허가 등을 통해서 확장 그리고 포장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비도시 면적이고 최근에 지적재조사 사업이 완료된 곳이기 때문에 당시 각종 서류 및 공부 등을 보면 이 도로를, 그러니까 이 농로를 수허가자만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런 도로의 통행을 그 수허가자 본인의 비용으로 확장 포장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통행을 막으면 민법에 의해서 통행 방해 금지 또는 주위토지 통행권을 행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그러니까 이 농로가 아홉 필지 이상의 농지에 접해 있고 이 농로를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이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농어촌 정비법에 의한 농업생산 기반시설에도 해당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관련 규정 등을 이해하고 확포장한 소유자를 상대로 대화를 하고, 안 되면 지자체 면사무소부터 시작해서 지자체 허가 담당자들과 대화를 하면 문제가 풀릴 걸로 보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림을 보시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노랗게 칠해져 있는 것이 국유인 지목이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지적재조사 특별법에 의해서 지적재조사가 완료돼서 지적 확정 측량에 의해서 평균 이 미터 너비의 농로가 개설된 곳입니다. 그런데 각종 공부 등을 보면 이 길이 이렇게 반듯한 게 아니었고, 어, 국어의 물이 흘러가면서 좀 비뚤비뚤하게 있었던 곳을 지적재조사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반듯하게 잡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 도로를 이용해서 주변의 아홉 필지 또는 그 이상의 농지와 임야로 통행할 수 있는 농로가 특정인이 사용허가를 받아서 단독으로는 쓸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선 첫 번째 국유재산 사용 허가를 해준 국유재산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유재산법에 사용허가란 행정재산을 국가 외의 자가 일정 기간 유상이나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을 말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이외의 자는 이제 우리 국민도 포함되는 것이고, 행정재산이냐 아니냐에 따라 약간 예, 처리 절차가 다를 수 있지만 어쨌든 행정재산이 뭔지 한번 봐야겠죠. 이제 국유재산의 구분과 종류에 보면 에, 국유재산은 행정재산과 일반재산으로 구분한다. 그래가지고 행정재산은 다시 공용재산, 공공용재산, 기업용재산, 보존용재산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지고, 행정재산이 아닌 건 일반재산입니다. 일반재산은 매각할 수도 있고 사용 절차가 조금 쉽습니다만 행정재산인 경우에는 엄격합니다. 에, 이 도로는, 그러니까 농로는 공공용 재산입니다. 공공용 재산의 대표적인 게 도로, 하천 등입니다. 그래서 국가가 직접 공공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공공용 재산인데, 지목이 도로이고 국유인, 국토교통부 소유인 이 도로는 지적재조사 특별법에 의해서 도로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공공용 재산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그러면 이런 국유재산을 개인이 사용할 수 없는 것은 아니지만 엄격한 절차를 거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삼십 조에 보면 사용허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앙관서의 장은 다음 각호 범위에서만 행정재산의 사용을 허가할 수 있다. 각호 범위 내에서만입니다. 그럼 각호 범위를 보면 첫 번째, 공공용인 경우 그 용도나 목적에 장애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사용허가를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공공용 행정재산인 도로는 농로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지자체 또는 관리청이 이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특정인에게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허가 한다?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죠. 법 위반인 거죠. 그래서 당시 사용허가, 국유재산 사용허가서의 조건, 허가 조건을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이용하고 그 길에 접해 있는 토지의 소유자니까, 농지의 소유자니까 이해관계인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보공개 요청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시 사용허가 조건이 뭐였는지, 단독으로 쓰라고 한 건지, 아니면 이러저러한 제한사항도 없이 했는지 등을 통해서 만약에 특별한 내용이 없다 하더라도 이 입법 취지에, 국유재산법 입법 취지에 맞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용허가의 방법에 보면 행정재산을 사용허가하려는 경우에 그 뜻을 공고하여 일반 경쟁에 붙여야 한다. 그러니까 앞서 봤던 그 도면을 보면 아홉 필지에 접해 있습니다. 이 도로는. 그런데 이 아홉 필지 누구에게 사용허가를 해줄 것인가는 일반 경쟁에 붙이는 것이 원칙인데, 이 지금 수허가자는, 지금 사용허가를 받은 사람은 이 농로를 이 미터인, 평균 이 미터인 농로를 사 미터로 확장해서 건축허가 또는 개발행위허가의 기반시설인 도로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사용허가를 받아서 확장을 하고 포장을 했다는 거죠. 그럼 확장을 하려면 확장에 들어간 나머지 이 미터, 사 미터 이상으로 확장했다면 나머지 이 미터의 토지의 소유자이거나 아니면 사용승낙을 받아서 그 도로를 포장을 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 토지 소유자, 그러니까 사유인 토지 소유자도 권리가 제한이 될 뿐만 아니라 스스로 공로로 제공했다고 해석해야 되거든요. 공사 비용도 상당한 비용이 들어갔겠으나 도로법처럼 그 비용을 같이 부담하고 같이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규정들이 없다면 허가청도 특정인에게, 그러니까 나머지 여덟 명이 이 그 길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 수허가자인 특정인에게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사용할 수 없다라고 해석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유는 앞서 본대로 국유재산 사용허가는 그 용도나 목적에 장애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특정인에게 사용허가를 해줄 수 있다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이런 업무를 누가 하느냐? 원래는 국유지는 중앙관서의 장이 대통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업무를 보는 건데, 지자체에게, 지방자치단체의 장이나 그 소속 공무원에게 이 관리 사무, 그러니까 국유지를 관리하는 사무에 위임을 할 수 있다고 법에 돼 있기 때문에 각 지자체에서 이런 국유인 도로를 관리하는 담당관이 있습니다. 주로 이제 회계과에 가면 있는데, 이 관리하는 담당관과 이 사용허가 해주는 부서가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그런 범위 내에서 원래 이게 뭡니까? 지적재조사 특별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미터짜리 농로거든요. 그러니까 그 농로는 농어촌 정비법에 의해서 농업생산 기반시설일 수도 있기 때문에 특정인만 통행을 하거나 사용을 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특정인이 사 미터로 확장하지 않고 원래 상태 이 미터로 있었으면 주변의 농지 소유자들은 다 무상으로 그냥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인이 허가를 받아서 자기 비용으로 포장을 하고 또 자기 토지를 넣어서 확장을 했다 하더라도 자기만 단독으로 쓸 수 없는 거죠. 그리고 공사비를 부담할 경우에는 또 다른 사람이 개발행위허가 등 인허가가 들어왔을 때는 그 인허가 법령에 의해서 공사비를 분담하라는 규정이 있다면 당연히 그렇게 따라야 할 것이나, 그냥 농기계 또는 농업용 통로로 사용하는, 농로로 사용하는 사람한테는 포장이 됐든 안 됐든 확장이 됐든 안 됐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해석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관리위탁은, 국유재산 관리위탁은 뭐 캠프라든지 이런 데서 관리위탁을 한다는 그런 규정도 있고요. 기타 뭐 국유재산법에 대해서는 다른 사례에서도 설명드리기로 하고, 자, 지적재조사 특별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재조사 특별법은 이제 이 법의 입법 취지가 어, 우리나라의 지적이 천구백십 년대에 일제가 측량을 해 놓은 것이 잘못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가장 심한 곳부터 우선적으로 골라서 지적을 재조사하겠다. 그래가지고 새로운 지적인 지적 확정 측량을 통해서 새롭게 지적 공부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롭게 지적을 만들려면 지적소관청인 지자체장이 측량을 해야 되겠죠. 현재 상태로, 그러니까 지적재조사 측량을 해야 되고 현재 상태도 측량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걸 보고 이제 토지 현황 조사라고 하는데, 지적재조사 특별법 이 조 사 호에 보면 토지 현황 조사란 지적재조사 사업을 시행하기 위해서 필지별로 소유자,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지상 건축물 및 지하 건축물의 위치, 개별 공시지가 등을 조사하는 걸 말한다. 상세하게 현재 상태를 조사해서 지적, 원래의 지적과 현재가 같은지 다른지 보고, 만약에 다른 경우에는 경계를 재조사 측량을 해가지고 다른 경우에 이제 경계 설정을 어떻게 하느냐. 지적, 지상 경계 다툼이 없는 경우에는 현재 점유하고 있는 토지의 현, 현실 경계대로 결정을 하고, 다툼이 있는 경우에는 등록할 때의 측량 기록을 조사한 경계로 가지고 어, 결정을 하는데, 지적소관청이 말입니다. 지적소관청이 결정하는데 지적경계위원회도 있고, 또 지적재조사사업위원회도 있고, 또 토지 소유자들끼리 모여있는 협의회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법적 절차에 따라서 이제 원만하게 해결해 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적 경계가 현실과 지적이 다를 때는 그 차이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금액을 조정해서 지급하는 그런 절차들이 있게 됩니다. 물론 이제 지목도 변경이 될 수 있고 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느 정도는 강제성도 있게 됩니다만, 일단은 이 지적재조사 사업하는 추진 시행자는 공고할 수 있도록 양 당사자의 유불리를 이해관계인한테 설명을 해가지고 원만하게 합의될 수 있도록 공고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지적재조사 특별법에 의해서 지적재조사 측량 당시 어떤 상태였는가를 볼 필요가 있으나, 이미 사업 완료가 돼서 이 개월이 지나고 이건 국공유이기 때문에 뭐 조정금도 대상도 아니기 때문에 그 도로 이 미터로 너비 평균 이 미터로 어 만들어진 그 도로는 공로인 것이 맞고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게 농로가 맞습니다. 그 농로를 사용허가를 한다면 원칙은 행정재산 위에는 어, 영구시설물을 축조할 수 없다고 돼 있기 때문에 도로는 영구시설물이 아닌 걸, 시설물이 아닌 걸로 봐서 사용허가를 한 것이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 도로를 개설해서 기부채납하도록 기부하도록 어, 공고를, 허가를 조건을 그렇게 넣었어야 된다 이겁니다. 아무튼 그렇지 않고 지금 사용허가만 해줬기 때문에 예, 사용허가를 받은 수허가자는 내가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내 땅까지 집어넣어서 포장해서 도로를 만든 것이기 때문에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어떤 식으로든 자기가 들어간 돈에 대해서 보상을 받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법적으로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고, 그렇게 명확한 어떤 법적 근거가 있다면 따라야 하지만, 이웃 주민들도 따라야 하지만 그런 법적 근거가 없다면 지자체도 함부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런 도로를 막는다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민법에 보면 이백십일 조에 소유권자의 권리가 있습니다. 소유자는 법률의 범위 내에서 그 소유물을 사용 수익 처분할 권리가 있다. 그러니까 배타적 사용 수익권, 제가 강의 여러 번 말씀드렸죠. 배타적 사용 수익 권능이 있는 겁니다. 소유자에게는. 즉 한마디로 자기 혼자만 쓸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법률의 범위 내라고 하는 내재적 한계도 있고, 어, 그렇다고 해도 이미 이것은 국유지를 사용허가를 받아서 확포장한 것이기 때문에 공로인 것이죠. 그래도 이걸 막는다면 이웃 주민들은 주위토지 통행권, 민법 이백십구 조와 무상통행권 이백이십 조를 출발점으로 해서 소유자를 상대로 소송을 통해 가지고 통행 방해를 제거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주위토지 통행권이라는 것은 맹지 소유자가 공로까지 나갈 수 있는 길이 없을 때 이웃토지 소유자한테 양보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물론 이웃토지 소유자가 양보해 줄 때는 그 피해가 최소화돼야 된다는, 즉 농지일 때는 농기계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정도만 양보하라고 어, 그렇게 유권 해석을 하지만, 그런 판단은 어, 대부분 판사가 하기 때문에 이제 그건 나중에 변호사와 상의를 해서 법원의 판단을 받아봐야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앞서 어, 그 농어촌 정비법에 보면 이런 시설은 농업생산 기반 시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자체도 나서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도로는 말입니다. 이 농로는 농업생산 기반 시설이기 때문에 지자체도 어, 이런 분쟁에 나서야 된다.
아, 그래서 어, 이 사례를 정리를 하면 국유재산 사용허가는 원래의 농업기반시설이라든지 아니면 농로의 용도에 어긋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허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엄격한 제한이 있으므로 그런 각종 공부들과 서류들을 정보공개 요청을 해서 가지고 허가권자를 설득하여야 할 것입니다.
저희 연구원에서는 토지가치분석, 인허가, 맹지 탈출에 대한 오백여 개의 동영상을 올렸는데 앞으로는 보다 전문적인 내용을 분석하여 멤버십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멤버십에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